자, 요즘 실거래가가 날이 갈수록 전고점을 회복하고 있는 과천입니다. 그 중에 아파텔 힐스테이트디센트로 모델하우스에 나왔습니다. 84타입 견본주택 한번 보시죠. 자, 과천 지정타역과 연결되는 84타입 오피스텔 과천 디센트로 힐스테이트입니다. 요 모델하우스 내부 보실게요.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이죠?
네.
들어왔을 때 오른쪽에 바로 공용 욕실이 있고요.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앞전에 분양했던 원룸 타입과 1.5룸 타입은 이미 완판이 났습니다. 아무래도 지식정보타운 중에서도 가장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 여기가 주방 겸 거실입니다. 리빙 룸. 이게 언제 완공이 되는 거죠?
25년 12월 예정이고요. 입주는 26년 1월 생각하시면 됩니다.
26년 1월. 그러면은 요게 들어오고 나서 얼마 안 돼서 지정타 역이 생기는 거네요.
네, 역도 생기고.
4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랑 연결된 오피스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역세권이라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식정보타운 내에서 솔직히 말씀드려서 입지가 제일 좋아요. 네.
맞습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이 다시 조금 꿈틀대고 있죠. 지금 과천 같은 경우에도 가장 살기 좋은 도시면서 강남과 비슷한 수준의 아파트 가격을 보여주는데 전고점들을 서서히 회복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실거래 계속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힐스테이트 디센트로가 1, 2차에서 주거용 오피스텔은 원투룸 포함해서 350여 개밖에 안 되는데 84는 그 중에 100여 개밖에 안 됩니다. 드레스룸까지 역시 힐스테이트라서 상당히 잘 뽑았네요.
구조는 힐스테이트 중에서는 제일 좋습니다.
경기도 중에 1등 판교와 과천이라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일해보니까 과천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과천이 훨씬 괜찮아요.
네, 조용하고. 근데 그쪽에 들어오는 지식정보타운에 제일 좋은 자리에 들어오는 주거용 오피스텔 100개밖에 없습니다. 84 타입은 8084 타입이고요. 현재 잔금 26년 1월까지 계약금 10%만 있으면 되고요. 중도금은 무이자입니다. 사전의향서 접수 중이니까요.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가장 살기 좋은 도시 과천이면서 지정타 안에서도 노른자 자리에 들어오는 주거용 오피스텔 디센트로였습니다. 전화주세요.